시장에서 정말 잘 나가는 기업들 있잖아요. 과연 그들만의 성공 공식 같은 게 있을까요? 오늘 그 비밀의 실마리를 한번 찾아볼까 하는데요. 성공하는 기업들이 가진 세 가지 핵심 청사진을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투자자든 사업가든 아니면 그냥 시장의 흐름이 궁금한 분이든 우리 모두가 한 번쯤은 던져보는 질문 아닐까요? 도대체 위대한 기업을 만드는 진짜 조건은 뭘까요? 알고 보니 성공한 기업들은 크게 세 가지 길, 즉 세 가지 청사진 중 하나를 따라가고 있더라고요. 바로 배당, 성장, 그리고 안정성입니다. 이 세 가지 렌즈로 시장을 보면 아마 기업을 보는 눈이 완전히 달라지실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 청사진부터 바로 시작해보죠. 첫 번째 청사진은 꾸준한 수익형 기업입니다. 이름 그대로예요. 주주들한테 마치 꼬박꼬박 월세가 들어오는 건물주처럼 꾸준하고 예측 가능한 수익을 안겨주는 그런 회사들이죠. 이런 회사들을 부르는 아주 멋진 별명이 있어요. 바로 배당 귀족입니다. 수십 년 동안 온갖 경제 위기를 다 겪으면서도 단 한 번도 주주들과의 약속을 어기지 않고 배당금을 늘려온 그야말로 신뢰의 상징 같은 기업들이죠. 자그마치 육십구 년입니다. 생활용품의 거인 P&G가 세운 정말 대단한 기록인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거의 칠십 년 가까이 전쟁이든 금융위기든 어떤 상황에서도 한 해도 빠짐없이 주주들에게 주는 돈을 늘려왔다는 겁니다. 정말 엄청난 꾸준함이죠. P&G가 끝이 아닙니다. 보세요. 의료기기 회사인 Abbott도 오십삼 년 연속, 그리고 Chevron이나 엑슨모빌 같은 에너지 대기업들도 막대한 이익을 주주들과 나누면서 자신들의 가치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수익도 물론 좋지만 난 좀 더 짜릿한 걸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두 번째 청사진에 주목하셔야 합니다. 시장의 판도를 바꾸는 혁신가들, 바로 떠오르는 별입니다. 플러스 팔십삼 퍼센트. 와, 이게 단 하나의 약품이 그것도 딱 한 분기 만에 보여준 성장세예요. 바로 이런 강력한 숫자가 떠오르는 별들이 어떤 회사들인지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이런 엄청난 성장은요, 지금 시장을 이끄는 두 개의 거대한 엔진에서 나오고 있어요. 한쪽에서는 비만 치료제 같은 혁신적인 신약들이 헬스케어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고요. 다른 한쪽에선 에이아이와 클라우드에 대한 수요가 그야말로 폭발하면서 관련 기업들을 로켓처럼 쏘아 올리고 있죠. 표를 보시면 딱 감이 오시죠? 제약의 Novo Nordisk, 반도체의 TSMC, 클라우드의 Alibaba. 분야는 다 다르지만 공통점이 있어요. 바로 세상을 바꾸는 기술, 미래 그 자체를 팔고 있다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 청사진입니다. 화려한 성장보다는 어떤 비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 든든한 바위 같은 기업을 찾는 분들을 위한 거죠. 장기적인 생존력과 안정성을 자랑하는 흔들림 없는 거인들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안정성이란 건 그냥 안 망한다 정도가 아니에요. 뭐랄까 재무적인 체력이 어마어마해서 어떤 경제 위기가 닥쳐도 끄떡없다라는 자신감 같은 거죠. 그 기반에는 막대한 자산과 시장 지배력이 있고요. 일조 일천억 달러. 이게 감이 잘 안 오시죠? 우리 돈으로 천오백조 원이 훌쩍 넘는 정말 천문학적인 돈입니다. 바로 워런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가 가진 자산 규모인데요. 이 숫자 하나만으로도 이 기업이 왜 안정성의 대명사인지 바로 설명이 되죠. 이 차트를 보면 그 스케일이 더 확실하게 느껴지는데요. 버크셔 해서웨이도 대단하지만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와, 삼조 사천억 달러가 넘네요. 이 돈 자체가 이 기업들을 지키는 거대한 성벽, 즉 해자인 셈입니다. 여기서 재밌는 점이 하나 있어요. 이 목록에 어? 낯익은 이름이 있죠? 바로 첫 번째 청사진의 주인공이었던 피앤지입니다. 육십구 년 동안이나 꾸준히 배당을 늘려온 건 그만큼 현금 흐름이 흔들리지 않는다는 뜻이고 이게 바로 안정성의 가장 확실한 증거가 되는 거죠. 하나의 기업이 여러 청사진의 강점을 가질 수도 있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좋은 예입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성공의 청사진을 모두 둘러봤습니다. 꾸준한 수익, 폭발적인 성장, 그리고 절대 흔들리지 않는 안정성. 여러분은 어떤 그림에 가장 마음이 끌리시나요? 정리해볼까요? 결국 성공으로 가는 길은 단 하나가 아니라는 겁니다. 매달 꾸준한 현금 흐름을 만들고 싶다면 수익형 기업을, 미래를 바꿀 혁신에 동참하고 싶다면 성장형을, 그리고 어떤 위기에도 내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고 싶다면 안정형 기업을 살펴보면 되는 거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세상에 무조건 최고인 기업은 없습니다. 다만 나에게 최고인 기업이 있을 뿐이죠. 수익, 성장, 안정성. 여러분의 마음에 끄는 성공의 청사진은 과연 어떤 모습인가요?